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시편 십오 편 일 절을 보면 시인이 한 가지 질문을 하면서 이 시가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여러분, 일 절에 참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주의 장막, 주의 성산입니다. 주의 장막은 어떤 곳이죠? 법궤가 있는 성막, 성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성산은 이 성막이 있는, 장막이 있는 곳, 거룩한 산, 시온성을 의미하죠. 여러분, 이곳이 왜 중요할까요? 주의 장막이 있는 곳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할 수 있는 곳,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처소가 있는 곳이 주의 장막, 주의 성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백성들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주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가? 오늘날로 함께 이 질문을 바꿔보면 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겠습니까? 누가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저는 이 질문 앞에 즉각적으로 이런 대답을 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의 이름을 믿고 그분을 모시는 자, 그 사람이 주님 안에 거하고 주의 임재 속에 살아갈 수 있다라고 저는 믿음을 강조할 것입니다. 그런데 제 생각을 완전히 깨뜨리는 이 시인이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누가 주의 장막과 주의 성산에 거하고 살게 되는지 이야기해 줍니다. 잘 들어보시죠. 일곱 가지로 정리해 줘요. 첫 번째, 정직하게 사는 사람. 두 번째, 진실을 말하는 사람. 세 번째, 남을 모함하지 않는 사람. 네 번째, 이웃을 해치지 않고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사람. 다섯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기에 이웃에게 한 맹세를 지키는 사람. 여섯 번째, 돈놀이하지 않는 사람. 일곱 번째, 뇌물을 받고 무죄한 사람을 해치지 않는 사람이라고 기록합니다. 새롭죠? 여러분, 누가 하나님 나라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을 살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복음을 실천적으로 실제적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시인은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실천적 삶을 다시 제가 한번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혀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죠. 말로 해롭게 하지 않는 사람이 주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의 혀, 우리의 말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잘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해야 할 입술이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험담하고 모함하고 남의 허물을 들추면서 살아간다면 과연 그 입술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 두 번째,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약속, 내가 한 맹세를 지키는 사람이 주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약속을 어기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자기중심성, 나의 유익 때문에 약속을 어기죠. 주님의 언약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은 우리와 언약하셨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는데 그의 언약의 기쁨과 감격이 있는 백성들이 다른 사람과의 약속을 무시하며 살아간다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약자를 돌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은 법정과 연결된 표현이에요. 힘과 돈이 있는 사람이 법정에서 자기의 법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뇌물을 바치고 죄 없는 자를 억울하게 하는 그런 표현인 거죠. 하나님의 백성은 물질에 있어서 정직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회적 약자를 잘 돌볼 줄 알아야 한다. 이것이 주의 장막 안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람, 주의 성산에 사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복음을 이 땅에서 실천적으로 실제적으로 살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복음으로 살아내는 사람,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죠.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야고보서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음 믿음이다. 믿음은 반드시 행함을 수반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실제적으로 행동할 때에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살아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냄으로 복음을 수많은 영혼들에게 흘려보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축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말과 혀로만 사랑한다 하고 행함과 진실함은 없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실제적으로 예수님처럼 우리가 복음 안에서 살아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 정직과 성실함과 약자를 잘 돌보는 사랑이 넘치는 삶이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